레이스 시작 전 카운트다운에서 카운트 2가 끝나는 시점에 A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시작과 동시에 부스터가 발동하는 스타트 대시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타이밍이 조금이라도 빠르거나 느려지면 실패를 하고 오히려 감속되니 타이밍을 꼭 연습해보세요. 코스 중간에는 난간이나 턱이 존재합니다. 이때 난간이나 턱 끝에서 R 버튼 혹은 ZR 버튼을 누르면 점프 액션을 할 수 있습니다. 점프 액션이 성공하면 착지하면서 부스터가 발동합니다. 점프 액션을 습관화해두면 좋습니다. 코스 중간에 자동차 오브젝트 위 난간도 잘 활용해봅시다. 마리오카트의 순위는 원래 왔다갔다 합니다. 갑자기 순위가 밀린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세요. 상위권 유저가 막판에 하위권으로 밀리기도 하고 하위권 유저가 막판에 상위권으로 역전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리오카트가 처음이라면 온라인전에 들어가기 전에 그랑프리를 통해 코스와 기술을 연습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랑프리를 통해서 캐릭터, 머신, 코스튬을 해금할 수 있으니 그랑프리로 먼저 연습하고 온라인전에 들어가세요. 마리오카트는 카트와 캐릭터의 개별 무게가 존재하고 어떤 캐릭터와 카트를 조합하느냐에 따라 가속과 스피드 등 스탯이 변경됩니다. 초보자 때는 가속이 과하거나 스피드가 너무 떨어지는 경우 컨트롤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밸런스형의 카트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조합은 캐릭터는 꼬충이, 카트는 꼬마 징오징오 조합입니다. 직접 플레이하면서 잘 맞는 조합을 찾아보세요. 등껍질 등의 아이템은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공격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초록색 등껍질은 공격용으로 사용할 때 추적 기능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을 정확히 맞춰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죠. 따라서 초록 등껍질은 다른 공격으로부터 보호막용으로 지니고 있는 것도 좋습니다. 참고로 등껍질과 바나나 껍질 등의 아이템은 가지고 있으면서 상대방 근처에 가기만 해도 상대를 미끄러뜨릴 수 있습니다. 일부 공격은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추적 기능이 있는 빨간 등껍질, 가시도리 등껍질, 그리고 번개 등이 그렇습니다. 가시도리 등껍질의 경우 가장 빠른 유저를 향해 추적하기 때문에 일부러 순위를 뒷순위로 늦춰서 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빨간 등껍질의 경우 다른 등껍질로 보호하거나 경적으로 막아내는 방법, 깃털을 사용하여 특정 타이밍에 점프를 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아이템은 뒤로 던질 수도 있습니다. L스틱을 뒤쪽으로 기울이면서 L버튼 혹은 ZL 버튼을 누르면 아이템을 뒤로 던질 수 있습니다. 순위권에 있을 때는 이 방법을 사용해보세요. 달리는 와중에 X버튼을 누르면 뒤쪽을 볼 수 있습니다. 뒤쪽을 보면서 상대방이 얼마나 가까이 쫓아오고 있는지 확인해봅시다. 아이템을 뒤로 던질 때도 뒤쪽을 확인하며 던지면 좋습니다. 마리오 카트는 순위가 낮을수록 좋은 아이템을 얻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후순위에 있다면 반드시 아이템을 얻는 것이 좋습니다. 킬러, 스타, 거대버섯 등의 좋은 아이템 등은 후순위에 있을수록 잘 나오니 아이템을 활용해서 역전을 노려보세요.
바닥에 떨어져 있는 코인은 꼭 먹는 것이 좋습니다. 코인이 많이 쌓일수록 속도가 빨라집니다. 커브 구간에서 드리프트를 하며 R버튼을 누르면 터보가 쌓이면서 부스터가 발동합니다. 커브 구간에서는 드리프트를 활용해서 더 빠르게 전진해보세요. 낙사가 힘들다면 어시스트를 켤 수 있습니다. 어시스트를 켜면 낙사 구간에서 낙사를 막아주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드리프트 구간에서 핸들링을 보조해줘서 비교적 주행하기가 쉬워지죠. 다만 일부 기술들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익숙해지면 끄도록 합시다. 이번 작에서는 난간타기라는 기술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냥 난간을 오르기만 해도 자동으로 주행이 되며 여기서 R버튼 또는 ZR버튼을 눌러서 점프를 하면 착지를 할 때 부스터가 발동합니다. 이번 작에서는 차지 점프라는 기술이 추가되었습니다. 차지 점프는 일정 속도로 달리는 와중에 R버튼 혹은 ZR 버튼을 꾹 눌렀다 떼면 발동됩니다. 차지 점프를 통해 장애물을 피하거나 공격을 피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작에서는 월 런이라는 새로운 기술이 추가되었습니다. 바닥에서 점프를 해서 벽에 붙으면 평소보다 빨리 이동할 수 있습니다. 차지 점프를 활용해도 월 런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마리오 카트를 처음 하는 분들을 위한 팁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추가적인 팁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